안녕하세요. 교과서 140페이지 실력 굳히기 8번부터 9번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8번에 fx는 x제곱 플러스 4분의 x에 대해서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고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고 3번 문제가 이렇게 주어졌는데요. 먼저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기 위해서 fx의 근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Fx의 근 같은 경우는 분자가 0일 때, 즉 0,0이고요. 그 값을 알아야 되는데 그 값을 알기 위해서는 fx를 미분을 해줘야 합니다. 이렇게 f'x가 x제곱 플러스 4의 전체 제곱분의 4-x제곱으로 나오고 그 값이 2, 4분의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분의 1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극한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극한값 같은 경우는 x를 무한대로 보냈을 때 우리가 미적분 1에서 배웠다듯이 함수 fx는 0으로 수렴하게 됩니다. 또 이번엔 limit x를 마이너스 무한대로 보냈을 때 우리가 미적분 1에서 배웠듯이 x제곱 플러스 4분의 x는 0으로 수렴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근과 극값과 극한값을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릴 수 있습니다. 먼저 근을 근 0,0을 표시해주고 값을 표시해준 다음에 극한값이 0으로 하니까 이렇게 이어주고 요 극값에서 근으로 이어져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그리고 근에서 극값으로 이어지고 다시 이렇게 0으로 수렴하는 형태의 그래프의 개형을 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래프의 개형을 그렸다면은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할 수 있는데요. 이 그래프의 개형을 봤을 때 최대값이 4분의 1, 최소값이 마이너스 4분의 1임을 확연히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양수 a에 대해서 구간 마이너스 a부터 a 플러스 1에서의 함수 fx의 최대값을 m, 최소값을 m이라 했을 때 m 플러스 m이 0이 되도록 하는 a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는데요. 먼저 a가 양수라고 주어졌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아는 양수값을 하나씩 대입해가면서 감을 한번 문제 출제자가 요구한 것이 무엇인지 파악하는 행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양수가 a가 1일 때는 마이너스 1부터 2까지가 되고 마이너스 1부터 2까지지만 2까지인데 여기가 최소값이고 이게 최대값인데 둘이 같지 않음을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a가 1이 아님을 알 수 있고 a에다가 2를 넣어봤을 때 a에다가 2를 넣었을 때 마이너스 2부터 3까지인데 이때 비로소 여기가 최소값이고 여기가 최대값을 가져 m 플러스 large m 플러스 small m이 0이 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문제 9번으로 가보면은 반지름 길이가 9cm인 원 모양의 종이에서 중심각의 크기가 세타인 부채꼴을 잘라내고 남은 부분으로 원뿔 모양의 물컵을 만든다고 합니다. 이때 물컵의 부피의 최대값과 그때 세타값을 구하라는 문제인데, 먼저 문제에서 요구한 것은 바로 물컵의 부피의 최대값입니다. 문제에서 물컵의 부피의 최대값을 요구했기 때문에 먼저 부피의 최대값을 R에 대한 식으로 표현하는 것이 먼저 첫 번째 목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먼저 원뿔의 부피는 3분의 1 파이 r 제곱 h라는 식임을 여러분께서 중학교 때 배워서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랬을 때 이 h를 r에 대해서 표현을 합니다. 이 h를 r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대한 힌트가 바로 이 그림에 나와 있는데요. 보면 이 9cm라고 하는 것은 모선으로서 h 제곱이 81 빼기 r 제곱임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여기 이 식에서 h가 루트 81 빼기 r 제곱임을 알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이 h를 여기다 대입하면은 v가 3분의 1 파이 r 제곱에 루트 81 빼기 r 제곱이 되면서 v를 r에 대한 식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v의 그 부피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하였기 때문에 이 부피를 r에 대해서 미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식을 r에 대해서 미분하면 형태가 곱의 미분법이겠죠? 3분의 1 파이 먼저 r제곱 먼저 미분을 했을 때 3분의 파이 곱하기 2r 곱하기 루트 81 빼기 r제곱이 되고 더하기 3분의 1 파이 곱하기 r제곱 곱하기 루트 81 마이너스 r제곱을 미분을 하면은 2분의 1 곱하기 루트 81 빼기 r제곱 분의 마이너스 2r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식을 정리를 하면은 3분의 1 파이 r로 묶었을 때 r에 r 곱하기 루트 81 빼기 r 제곱으로 묶었을 때
두 번 펴져요.
2r 아니죠, 2죠. 2 곱하기 루트 81 빼기 2 곱하기 81 빼기 r 제곱 마이너스 r 제곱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식을 한 번 더 정리를 해보면 임을 알 수 있고, 이 V가 R이 3루트 6일 때 그 값을 갖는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데요. 근데 이것이 극소값인지 극대값인지 그것은 아직 판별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미분한 이 v prime의 이 식에 r이 3루트 6, 3루트 6이라는 값 전값과 3루트 6 이후의 값을 대입하면서 v prime의 값을 이 3루트 6일 때 극소값인지 극대값인지를 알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3루트 6보다 전에 있는 값인 r이 3일 때 v prime의 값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R이 3일 때 여러분들께서 뭐 대입을 해보시면은 v prime이 0보다 큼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r이 3루트 6 이후의 값인 8을 대입했을 때 v prime이 이 값에서 0보다 작은 값, 이 괄호에서 0보다 작은 값을 가져 v prime이 0보다 작음을 알 수 있습니다. 즉 r이 3루트 6일 때 극대값을 갖는다는 이야기죠. 그렇기 때문에 VP의 최대값은 r이 3루트 6일 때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r이 3루트 6일 때 이 식에 대입을 한다면 VP의 최대값을 구할 수 있고, 이때 세타 값 같은 경우는 여기 있는 이 부채꼴의 둘레가 바로 이 둘레가 바로 여기 그림의 원뿔 위에 있는 작은 원의 둘레와 같다는 것을 이용하시면 쉽게 해결하실 수 있으십니다. 네, 제가 그 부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이 부채꼴의 둘레는 9세타가 되고 이 9세타가 아니죠. 네, 9의 2파이 빼기 세타가 되고 이 9의 2파이 세타가 바로 2파이 r 3루트 6과 같다는 식이 나오게 됩니다. 이때 세타 값을 여러분께서 전개하신 후 풀어주시면 9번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네, 창의인성 프로젝트에 원뿔 모양의 아이스크림 콘을 만드는 어느 공장에서 부피는 일정하지만 겉넓이를 가장 작게 하여 생산비를 줄이고자 할 때 생산비가 최소가 되도록 하는 아이스크림 콘의 윗면의 반지름의 길이를 R을 미분을 이용하여 구해보자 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먼저 생산비가 최소가 되려면 겉넓이가 최소가 되어야겠죠. 그리고 문제에서 주어진 그림을 통해 부피가 3분의 1 파이 r 제곱 h 그리고 겉넓이가 파이 r 루트 r 제곱 플러스 h 제곱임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겉넓이의 최소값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겉넓이를 모두 r에 대한 식으로 바꾸어줘야 하는데요. 이때 h 제곱을 r에 대해서 바꾸면은 s를 이제 r에 대해서 미분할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h에 대한 식은 v는 3분의 1 파이 r 제곱 h라는 식이 있기 때문에 이 식을 이용하면 여러분들께서 바꾸실 수 있으십니다. 먼저 일정한 부피라고 했기 때문에 V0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V0가 3분의 1 파이 r 제곱 h라고 할 때 h는 파이 r 제곱분의 3 v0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때 h 값을 여기 h 제곱에 대입을 하게 되면은 s는 파이 r의 루트 r 제곱 플러스 파이 r 제곱 분의 3v 제곱 제곱 제곱. 네, 이렇게 나오게 되고 이것을 한 번 더 정리를 해주면 파이 r 루트 r 제곱 플러스 파이 제곱 r 4제곱분의 9v0 제곱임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s를 r과 v에 대해서 표현을 했기 때문에 이제 s를 미분을 할 수 있습니다. S를 r에 대해서 미분을 해보면은 이것도 또한 곱셈 미분법으로 할 수 있겠죠. 네. 그랬을 때 파이 루트 r 제곱 플러스 파이 제곱 r 4제곱 분의 9v0 제곱 플러스 파이 r 곱하기 2분의 1에 분모가 루트 r 제곱 플러스 파이 제곱 r 4제곱 분의 9v0 제곱이 되게 되고, 분자가 2r 플러스 2r 플러스 파이 4제곱 r 분의 마이너스 9v0 제곱 곱하기 파이 제곱 곱하기 4 세제곱임을 알 수 있습니다.
끝내라고?
네, 여기서 파이 r 루트 r 제곱 플러스 파이 제곱 r 4제곱분의 9v0 제곱이 나오게 되는데, 이때 이 상태로 그대로 미분을 하면은 곱셈 미분법을 사용하여 매우 식이 복잡하게 되기 때문에 이 r을 r 4제곱 플러스 파이 제곱 r 제곱분의 9v0 제곱으로 만들고 나서 이제 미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S를 r에 대해서 미분을 해보면 상수 파이는 그대로 있고 루트 r 4제곱 플러스 파이 제곱 r 제곱분의 9v0 제곱을 미분하기 때문에 2분의 1 곱하기 루트 r 4제곱 플러스 파이 제곱 r 제곱분의 9v0 제곱이 되게 되고, 분자 같은 경우는 4r 세제곱 플러스 분의 맞나? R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식을 전개를 하면은 2분의 파이 곱하기 여기서 r 제곱으로 통분을 하여 r 제곱을 이렇게 루트 바깥으로 빼내면 r분의 1 곱하기 루트 r 6제곱 플러스 파이 제곱분의 9v0 제곱이 되게 되고, 이것 같은 경우는 R 세제곱을 밑에 좀 더 공간을 넓게 써서 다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2분의 파이 곱하기 아까 R분의 1 곱하기 루트 R의 6제곱 플러스 파이 제곱분의 9V0 제곱이었고, V 같은 경우는 R 세제곱분의 1로 묶어서 4 곱하기 R의 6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파이 4제곱분의 9V0 제곱 곱하기 2파이, 2파이 제곱 약분시켜서 이렇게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이때 R분의 1분의 R 세제곱분의 1이기 때문에 R 제곱분의 1이 되게 되고, 이 식이 이제 S를 R에 대해서 미분한 식이 되는데요. 이때 R 값은 이 미분했을 때 미분한 값이 0이 되는 R 지점이 그 값이기 때문에 4R 6제곱 마이너스 파이 제곱분의 9V0 제곱 곱하기 2가 0이 되는 값, 이때 R 값을 구해주면 됩니다. R 6제곱은 4파이 제곱분의 8V0 제곱이 되게 되고, 네. R은 6제곱근에 2, 9 약분해줘서 2파이 제곱분의 9V0 제곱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R의 값을 구했을 때 R의 값을 구하였고, R이 즉 6제곱근 2파이 제곱분의 9V0 제곱일 때 원뿔의 건널비가 최소가 되어 생산비가 최소가 됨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미분을 통해서 뭐 생산비의 최소라든지 이윤의 최대값을 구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인 학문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